네, 지금 이제 출국하려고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어, 뭐 매번 똑같은 얘기지만 출국하는데 그래도 비행기 타는 게 설레이긴 하네요. 요번 출장도 좀 많이 많이 부담 갖고 가는데 열심히 멋있게 잘 일정 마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엘에이에서 뵐게요.
Welcome of the dawn. The voice of the robin, the call of the dove. The red leaves are falling, the barn owl is calling, the welcome of the dawn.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어, 저희 갈 준비 다 했습니다. 박람회 시, 어, 실을 것들 지금 아예 트럭에 다 실어갖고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희 이제 팀이 다 같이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이거 닫아보겠습니다.
Welcome of the daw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인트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되게 이국적인 풍경이죠? 저는 여기 Reptile Super Show에 와갖고 막 급하게 어, 쇼를 이제 막 setup을 했습니다. 사실 setup, setup하는 거를 좀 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상황이 좀 긴박하게 다 같이 급하게 setup이 시작되는 바람에 그 카메라를 켜고 영상 녹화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저희 부스는 다 설치됐고 여기, 여기 모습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죠. 지금 오늘은 여기 금요일이고 이 쇼가 저기부터 시작해서 보시면 저기까지 이어집니다. 굉장히 규모가 크고 어, 전체적인 모습은 어차피 부스가 지금 다 어, 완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내일 다시 찍어보기로 하고, 저는 지금 저희 부스를 한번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막 분주하게 지금 세팅이 시작되고 있는데 요번에 많은 gecko breeder들도 왔어요. 뭐 알티도 오고 랭콤, 에, Reptile Express부터 시작해서 뭐 다 왔거든요. 저기 보이시나요? 예!
저희가 저희 부스입니다. 위치도 아주 좋고 정말 멋있게 이쁘게 내일 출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어, 저기 지금 티그리스 사장님 보이시나요? <laughs> 저희 이렇게 부스 티그리스 사장님 덕분에 되게 멋있게 <laughs> 저희 디피도 해놓고 내일 이제 완성될 텐데, 여기 보면은 이제 랭코먼도 어, 여기 브로셔를 갖다 놓고 랩티스트 친구들 작품들도 쫙 소개했고 이미 벌써 인기가 많아갖고 막 사겠다 내일 오겠다 하고, 여기 곤충하모니에서 어 뭐냐 이렇게 제공해준 슈퍼푸드도 이렇게 디피해놨고 내일 더 디피를 할 건데 저쪽에다가 이제, 이제 슈퍼푸드 전시도 더 다양하게 할 거고, 일단은 여기 저희가 이렇게 부스를 이쁘게 멋있게 꾸몄다는 거. 화면에서 참 보기 힘든 분이죠? 티그리스 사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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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준비 거의 다 된 건가요, 그러면?
어, 네, 열심히 준비했고, 이제 내일 개체만 챙겨서 오면 됩니다.
예, 지금 뭐 심정은 어때요? 좀 긴장되시나요?
어, 엄청 긴장되고요. 제가 파충류 시작하고 첫 쇼 참가할 때보다 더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무래도 지금 보시면 여기 다 외국인들이라 저희한테도 막 영어로 당연히 물어보고 모든 것들이 다 생소로울 텐데, 그래도 이런 멋진 도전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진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진짜 좋은 추억으로 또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저한테 이렇게 기회를 준 오인트님한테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우리 함께 내일 화이팅 진짜 열심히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 여기 완전 하이엔드 개체들로 쫙 깔릴 예정입니다. 미국 친구들도 엄청 기대를 하고 있어요. 게다가 여기 랩티스트 친구들 작품들도 엄청 지금 인기가 이미 많고, 많고 있고 관심이 굉장히 높고.
같이 가지는 못하지만 또 어, 그림이 갔으니까 저도 같이 따라갔다는 그런 느낌으로 함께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최대한 어떻게 좋은 모습으로 홍보될 수 있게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꿈이 이제 한국에서만 그림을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림이 좀, 어, 우리 한국을 알릴 수 있도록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거든요.
네.
요즘 이제 앞에 K가 붙는 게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K 파충류, K 민화. 네, 이렇게 좀 제 그림이 그런 행사를 통해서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제 한, 그 한국의 이제 파충류의 그런 문화들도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어. 미국에서 이 랩티스트 분들 민화도 너무 이쁘게 잘 그려졌거든요. 그래서 이 민화들도 진짜 홍보 열심히 하고 올 수 있도록 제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봬요. 슈퍼푸드를 가져온다는 걸 또 어떻게 알아갖고 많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브로셔도 지금 꽤나 많이 없어졌습니다. 이만큼 있었는데 이만큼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뭐 한국 전체를 대표하진 못하지만 한국을 대표해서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해보고 오겠습니다. 랭코먼 사장님도 인터뷰를 잠깐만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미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갖고 있죠?
네, 몇 분 와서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근데 저도 뭐 영어가 짧다 보니까 정확한 내용을 이해해 주지는 못하지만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준비하시는데 어렵거나 힘들었던 점은 없었나요?
아, 솔직히 힘듭니다.
<laughs> 어떤 게 힘들었나요?
아, 뭐 저희 쇼랑 저희가 한국에서 했던 그런 쇼랑은 솔직히 조금 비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 뭐 준비하는 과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뭐 한국 쇼에서는 그냥 뭐 카트 하나 들고 아이들만 데리고 가면 되는 거지만 여기는 준비해야 될 것들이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했고, 또 저 같은 경우도 쇼에 처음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힘들었는데 힘든 만큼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배송을 완벽하게 요번에 해- 처리를 해주셔서 한국이 지금 되게 추운 날씨임에도 개체들이 진짜 무사히 잘 왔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요번에 도전이 진짜 큰, 큰 도전인데 함께 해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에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오인트라는 사람이 없으면 저희는 완전 애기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이번에 와서 느낀 건데, 대표님, 그러니까 오인트라는 입지가 실질적으로 저는 외국에서는 많이 있다고 많이 보여져요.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진짜 와서 다시 봤거든요.
아, 네. 네.
또 뭐 여러 명의 진짜 유명한 breeder, 저도 아까 알티도 보고 알티랑 인사하는 것도 제가 봤는데 그런 거를 보고 제가 생각도 다시 하게 되고 진짜 많은 걸 느낍니다.
<laughs> 네네. <laughs> 저를 다시 보고, 보는 겁니다.
아, 나 다시 보게 됐어요.
<laughs> 네, 사실 미국에서 많이 알아봐 주는 것 같아요, 저를.
솔직히. 어, 정말로 저는 이번에 이제 깜짝 놀랐던 게, 오는 breeder, 여기 있는 breeder의 gecko를 키우거나 gecko를 breeding하는 사람들은 오인트라는 사람을 다 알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다 와서 인사하고, 근데 그 인사가 약간 가식적인 그냥 악수로 끝나는 인사가 아니라 정말 그냥 친구 같은 정말 관계가 가져 있는 그런 거를 저 느끼고, 아, 진짜 대단하구나라는 거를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일 한번 진짜 파이팅해서 저희 많이 홍보해 봅시다.
파이팅 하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보여드리고 싶은 게 진짜 많은데 사실은 규모가 너무 커갖고 지금 이렇게 쓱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제대로 내일 촬영해서 제대로 보여드리고 뭐 가능하면 라이브도 한번 해서 여기 실질적으로 이때 여기 생동감 있게 여기 상황을 좀 잘, 음, 보여드리는 역할을 좀 해보겠습니다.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라도 간단하게 좀, 어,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전 기쁩니다. 어, 엄청 떨렸는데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로 좀 내일 좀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 생각이 많이 드네요. 어, 세팅 다 잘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 보기 힘든 광경인데 지금 뒤에 이렇게 고몬 대표님, 티그리스 대표님 같이 있고 저희 가족들도 같이 있고 아무튼 좁, 차 이렇게 좁은 차에 같이 모여 옹기종기 모여갖고 퇴근하고 있습니다. 어, 세팅 잘했고 되게 보기 좋게 해서 미국 애들한테도 아주 많이 관심을 끌게 됐고 내일 가서 또 제대로 이제 세팅 마무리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 이렇게 첫날 마무리 잘 하고 끝 영상을 좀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